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푸른 엠티비 일요 라이딩 깊어가는 가을을 생각하면서 옥천 향수 백리길을 다녀왔습니다.
그렇지. 여성 라이더 위주로 가야지.
아, 정지용 생가에서 출발을 했고요.
어.
저희가 아홉 시 출발로 계획을 잡았었는데 아침에 넘어오면서 안개는 많이 꼈었지만은, 어, 도착하면서 햇살이 따스하게, 어, 내리쬐는 게 거의 가을이라기보다는 봄날 같은 그런 날씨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박
어, 교동 저수지를 지났고요. 이제 처음에 이렇게 대청호가 보이는 전망 좋은 포인트가 나옵니다. 원래 여기 좀 단풍이 들면은 울긋불긋하게 예쁜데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계속 코스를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서 쭉 내려갑니다. 향수 백리길은 아시다시피 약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인데, 어, 원점 회귀 코스죠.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저희가 여기는 이제 장계유원지로 가는 도로 말고 임도 길이 있습니다.
이 가을을 즐겨.
둘레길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대청 호반을 돌아 돌아서 그렇게 가게 돼 있죠. 음, 가면서 저희가 보니까, 어, 코스가 아주 이뻤고요. 저는 몇 번 다녀왔었는데 요렇게 나무숲, 우측에 나무숲이 있고 뭐 데크길이 있고 이뻐가지고, 어, 지나가는 거 보고 요렇게 사진도 찍고 요렇게 했습니다.
자, 가요. 하나, 둘, 셋.
늘 그렇듯이 여성 라이더 위주로 진행을 하죠.
하나, 둘, 셋.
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역시 남성 라이더 분들도 사진은 찍었지만 영상으로 그냥 대신하는 걸로 그렇게 합니다.
하나, 둘.
음, 오늘 코스는 참 좋은데, 어, 아홉 명만 참석을 하게 되었네요.
하나, 둘. 하나, 둘. 그서 그. 하나, 둘.
조금 좋은 코스였는데 조금 아쉬웠고요. 어, 요 둘레길 자체가 아주 이게 저 대청호 옆으로 해서 이 조성을 하다 보니까 곳곳에 이렇게 좋은 포인트가 많았고요. 또 이렇게 사진도 많이 찍으면서 여유 있게 진행을 했습니다.
바람이 많아. 어차피 다 따라갈 텐데.
아무래도 코스가 뭐 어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도 좀 많았고요.
또 바람이 많아.
어, 그리고 갈, 이동할 때는 조금 빠르게, 그리고 그 사진이나 이런 거 찍을 때는 느긋하게 이렇게 찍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장계유원지가 다 와 가는 시점이고요. 어, 장계유원지에서 이렇게 이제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하고 싶었으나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았나. 사진만 찍고요. 이제 장계유원지를 나와서, 어, 코스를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좌측으로, 어, 쭉 나가가지고, 어, 자그마, 아, 다리를 지나면, 어, 안남면으로 가게 됩니다. 요 다리를 지나서 대청호를 가로지르면 이제 안남으로 이렇게 가죠. 안남 가기 전에 보면 그 화인 산림욕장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가 기억에 화인 산림욕장 그 안쪽으로는 이 섹터별로 해서 이 나무나 나무가 이 수목이 막 잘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 어, 라이딩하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또 이 뭐라 해야지, 건강한 그 편백나무 향이 가득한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오늘 마음 먹고 왔었는데 안타깝게도 음, 뭐 중대재해법인가 그게 진행이 되면서 그 일요일 날은 일요일 그 다음에 주말 휴일 이때는 자전거 통행이 불가하네요. 그래서 입구에서 사진만 찍고 나왔고요. 어, 입장료는 성인 일 인당 사천 원이었습니다. 예전에 갔을 때는, 처음 갔을 때는 무료였는데 그 다음에는 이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천 원이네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안남면 들어와서는 저희가 배바우 식당에서, 어, 안남콩으로 만든 순두부 그리고 저 두부를, 생두부를 한모 해서 이렇게 먹었고요. 나오면은 그 둥실둥실 배바우 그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 모양이 있더라고요. 사진을 좀 찍으면서 지나왔고요. 이제 경휼당 가는 길로 진행을 해서 백리길을 계속 진행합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아스팔트가 새로 깔아 가지고 잘 조성이 돼 있었고요. 음, 금강변 지나면서는 뭐 햇살도 좋고, 그리고 어, 아침에 넘어오면서 안개가 엄청 심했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구름도 없고 아주 화창한 날씨였습니다. 어, 오늘 저 보급품도 너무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아, 밥 먹을 때도 배가 고프지가 않고 배부른 상태에서 밥을 먹고, 어, 그래가지고 아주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어, 배도 빵빵하고 크게 서두를 필요 없는 그런 라이딩이 아니었나 싶었고요. 어, 예전 이십일 년도에 여기 푸른 엠티비에서도 요 백리길을 왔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코로나 시즌에. 그래서 그 시절에 그 정자에서 식사를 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이야기, 그 저희가 이제 그쪽에 가서 조금 쉬면서, 어, 이야기도 듣고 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음, 여기 이제 그 백리길 중에서 도로를 살짝 타면서, 어, 다리 좌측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죠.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이제 이쪽 금강 휴게소 쪽으로 향하는 길이고요. 금강을 지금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백리길 중에서 여기 부분이 이제 비포장길이라 가지고 로드는 조금 힘들 수 있고요. 엠티비 어, 최소 gravel 정도는 되어야 달리기에 조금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임도길이라기보다는 조금 이제 자갈이나 요런 게 조금 많았고요. 노면 상태는 그냥 그럭저럭 비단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달리기에는 아주 좋았다. 그리고 우측으로 계속 이 금강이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심적으로도 조금 여유 있고, 그 다음에 라이딩 자체도 바람도 많이 없어 가지고 달리기는 괜찮았는 것 같아요. 우리 총무님은 선두 리딩하면서 늘 어? 손가락으로 적하고 있는데 와 저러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laughs> 다른 포즈를 조금 취해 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 살짝 해봤고요. 어, 여성 라이더 위주로 원래 찍는데, 아, 아저씨들은 잘 안 찍어도 되는데 라는 생각에 혹시나 또 섭섭할까봐 또 요렇게 좀 담아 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오늘 뭐 덕규 형님도 오늘 코스는 아주 편안하게 달리신 것 같고요. 후미는 늘 우리 리더 형님 잘 챙겨서 가주십니다. 어, 이제 거의 뭐 한 십 킬로미터 안짝으로 남았는 것 같고요. 건너편에 이제 금강휴게소 보이고요. 어, 경부고속도로 상에서 어, 만나는 금강휴게소 상, 행, 하행 모두 한 군데서 만납니다. 그리고 금강 그 유원지가 있죠. 유원지에 가면 먹을거리들 도리뱅뱅하고 매운탕하고 뭐 이런 거 있는데 나중에 필요 아니지 그런 거 좋아하시면 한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압구정면, 아, 압구정 마을이라고 간판 보고 잠시 포도밭에 포도 위에 포도가 위에 있고 아래 그늘에서 잠시 쉬었다가 어, 다시 코스를 진행을 했고요. 음, 어필을 살짝 하나 넘어가면 아마 석탄리, 옥천군 석탄리로 만납니다. 여기가 뭐 선사 유적지도 있고 뭐 요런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차량 통행이 조금 많아 가지고 조심해서 이동했고요. 여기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육영수 생가까지 열심히 달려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어, 사고 없이 가을이었지만 가을 같지 않는 따스한 날씨에 달리게 됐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